안녕하세요. 인연을 만드는 중고차 김도영 이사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 2019년 최초 등록일인데 2018년형으로 나온 벨로스터JS 1.6 터보 스포츠코어 등급의 차량입니다. 지금 주행거리는 보시듯이 14,000km 정도 탔고요. 추가할 수 있는 옵션들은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. 뭐 이렇게 HUD도 들어가고 차선 유지장치, 후측방 잘 안 보이시네요. 네. 그리고 앞좌석 이제 컴포트 시트 들어가가지고 양쪽에 통풍 시트랑 들어가고 이렇게 시트도 이렇게 레드라인이 같이 들어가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차주분이 이제 외장은 벨로스터 N이랑 똑같은 외장을 만들어 놓으셨고, 또 실내에도 이제 뭐 소소하게 그 전에 소유하셨던 분이 그 차량 용품 그 업체에서 근무하시던 분이어서 썬팅이나 뭐 블랙박스 그 썬팅도 되게 괜찮은 이제 고가 썬팅으로 열반사 제품으로 해놓으셨고, 또 배기도 가변 배기가 돼 있어서 지금 버튼 여기 구변도 다 돼 있거든요. 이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네요. 이 팝콘도 되게 잘 터져요. 벨로스터 N처럼. 네, 이런 식으로 배기도 돼 있어서 만약에 가변 배기를 끄면 네, 그런 소리 안 나고, 이제 가변 배기 작동을 하면 네, 이렇게. 그리고 실내 이제 ambient light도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장착해 놓으셔가지고, 차는 주행거리도 짧고 본넷이랑 오른쪽 그 앞 휀다 단순 교환이 있는데 말 그대로 그냥 단순하게 이제 긁힘으로 교환한 외장 부품이라 주행에 전혀 상관없고 그만큼 좀 저렴한 금액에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옵션도 완전 풀옵션이고 엔카 진단 보증도 되어 있는 차라 안전하게 믿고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감사합니다.